오쌤의 자바스크립트 그 열 번째 시간, 자바스크립트의 Number 객체와 Math 객체. Number, 숫자라는 뜻이죠. Math, 수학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 배울 내용은 숫자와 수학 객체입니다. 기본 내장 객체 중에 하나예요. String, Number, Array, Math, Date, Object 이 여섯 가지의 기본 내장 객체 중에 Number랑 Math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포자분들은 벌써 뒤로 가기 버튼 누른 거 아니죠? 괜찮아요. 사칙 연산자만 잘해도 수학을 정말 잘하는 겁니다.
와우.
공식 같은 것들은 자바스크립트 method가 다 알아서 해줄 거예요. 숫자와 수학, 그까짓 거 이번에 한번 잘 배워봅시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바스크립트 Number와 Math. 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자바스크립트의 Number 객체와 Math 객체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시죠. 목차예요. 첫 번째, Number 객체 선언. 두 번째, String 객체 형변환. 세 번째, Number 객체의 속성과 메서드. 네 번째, Math 객체의 속성과 메서드. 어때요? 간단하죠? 하지만 공부는 누가? You. 동영상을 본 후에도 복습 정리는 여러분들이 꼭 해주세요. 수업 첫 번째, Number 객체를 선언해 볼게요. Number, 숫자를 선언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변수식 선언 방식이에요. 지금 옆에 보이는 것과 같이 var라고 해서 변수명을 쓰고 숫자를 대입하면 됩니다. 숫자는 그냥 작성하는 거죠. 따옴표나 큰 따옴표를 쓰지 않고 그냥 작성하는 것이 숫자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대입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생성자 함수식 선언 방법이에요. 지난번에도 배웠다시피 생성자 함수라는 거는 new라고 해서 이렇게 생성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new라는 키워드를 쓰는 거죠. 그리고 새롭게 나는 숫자 객체를 생성하겠다라고 하고 괄호 안에다가 그 숫자 값을 쓰시면 되거든요. 데이터 타입은 숫자랑 객체로 다르지만 결국 숫자를 다루는 건 같기 때문에 개발자들이 첫 번째 방식을 더 선호합니다. 그럼 우리는 실습을 통해서 어떻게 선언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Number 객체를 변수식 선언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ar라고 해서 변수 선언 키워드를 써주시고요. num 공일이라고 해서 변수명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백이라고 그냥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변수식으로 선언을 한 거죠. 우리가 평소에 잘 작성하던 그런 방식으로 써주시면 되거든요. 그럼 정말 잘 선언이 됐는지 문서에 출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document write라고 해서 문서에 써라. 누구를? num 공일을 이렇게 써라 라고 하시면 이렇게 백이라는 숫자가 문서에 잘 출력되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 다음에 생성자 함수 선언은 var num 공이라고 하는 변수명을 줄 거고요. 생성자 함수를 선언할 때는 새로운 객체, instance로 생성해라 라는 new라는 키워드를 쓰죠. 그래서 number라는 거를 저렇게 반드시 대문자로, 첫 글자를 대문자로 써주셔야 하고요. 여기다가 백을 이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역시 출력을 해볼 거예요. 그럼 역시 백이 잘 들어가는 거 확인되시죠? 문서에 출력되는 결과는 같은데요. 자료의 형태는 다릅니다. console log라는 걸로 type of로 타입 종류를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num 공일의 타입을 한번 보도록 할 거거든요. 그럼 number라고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건 숫자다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num 공이를 찍어볼게요. 그 object라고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자바스크립트가 이 데이터를 기억하는 방식은 달라요. 하지만 출력될 때 똑같죠. 그래서 우리는 화면상에서 보일 때 같기 때문에 결국 뭘 더 많이 쓸까요? 변수식 선언 방법을 훨씬 더 많이 쓴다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쓰는 건 보시지 못할 거예요. 이렇게 작성하도록 할 겁니다. 수업 두 번째, string의 형변환을 보도록 할게요. 왜 Number 객체를 배우다가 갑자기 String 객체로 왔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형 변환이라는 게 어떤 건지를 본 다음에 왜 이런 얘기를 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변환은 데이터의 형태를 바꾸는 것을 의미해요. 자바스크립트의 데이터 유형은 여섯 가지가 있죠. 숫자, 문자열, bool, 함수, 객체, undefined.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자바스크립트의 데이터 유형이에요. 이 데이터들의 형을 바꾸는 것을 형변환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형변환은 숫자를 문자열로, 문자열을 숫자로 바꾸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Number 객체를 배우지만 string의 형변환이라고 하는 거는 문자열을 특히 숫자로 바꾸는 걸 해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 방식을 가장 많이 써요, 형변환 중에. 그래서 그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떤 경우에 형변환을 해야 하는 걸까요? 옆에 보이시는 요거는 네이버 로그인 창이에요. 옆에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입력상자 보이시죠? 여기다가 값을 입력을 하게 되는 거는 결과적으로 어떤 데이터 유형이 나올까요? 이 태그들은 바로 input type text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나온 데이터는 모두 문자열이에요. 아이디를 쓰고 비밀번호를 써도 문자열이 나오지만 저기다가 그냥 숫자를 입력한다고 하더라도 그건 숫자가 아니라 문자열이 된다는 거죠. 그 점을 잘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문제를 통해서 더 잘 이해해 보도록 할게요. 문제, 사용자에게 좌변과 우변값을 받아 합계를 구하는 프로그램을 만드시오. 경고창에 결과로 값이 나오도록 저렇게 처리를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더하기 계산기를 한번 만들어 보라는 거죠. 근데 이번에도 사용자의 좌변과 우변값은 input type text로 하지는 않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아직 저희가 문서객체 관련을 배우지 못해서 문서객체 선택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프롬프트 함수로 사용자한테 좌변값과 우변값을 받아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용자한테 좌변과 우변값을 받아야 되겠죠? var left라고 하고 프롬프트 함수로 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쓰고 Alt Shift 아래 방향키 눌러서 right라고 쓰도록 할게요. 우변값을 입력하라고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결과창에다가 경고창으로 띄워주셔야 되겠죠? 결과라고 이렇게 쓰시고 나서 left 더하기 right라고 쓸 거예요. 자, 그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변에다가 십이라고 쓰고 우변에다가 십이라고 써볼게요. 그럼 원래 이십으로 나와야 되는데 천이라고 나오는 거 보이시죠? 더하기 연산자는 숫자가 아닐 때 어떻게 나오냐면 연결 연산자로 값을 붙여서 나오기 때문에 그런다고 그랬죠? 그래서 요거를 숫자로 변경해 줘야 돼요. 이럴 때 하는 걸 형변환이다 라고 하는 거죠. 기존에 변수 배울 때도 배워, 저희가 배웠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number라는 걸로 묶어주는데 이때 new라는 키워드를 쓰지 않아요. 새롭게 숫자를 반환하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는 값을 숫자로 변경하는 거죠. 그래서 number 함수를 통해서 이렇게 string으로 되어 있는 변수를 숫자로 형변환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확인을 해보시면 십 더하기 십은 이십으로 이렇게 잘 나오는 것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수업 세 번째, Number 객체의 속성과 method예요. 모든 객체는, 제가 이렇게 질문하면 뭐라고 대답하셔야 된다 그랬죠? 속성과 method를 갖고 있다. 이렇게 대답해야 된다 그랬죠? 처음 이 수업을 들으시는 분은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처음부터 자바스크립트 초기 강좌부터 쭉 보신 분은 아시겠죠? 모든 객체는 속성과 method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객체는 보통 속성보다는 method를 훨씬 더 많이 갖고 있죠. 그러니까 Number 객체도 속성과 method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Number 객체의 속성과 method를 볼 건데 먼저 속성을 보도록 할게요. Number 객체는 속성이 있기는 한데요. 그냥 보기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할 때 쓸만한 것들은 많이 없거든요. 보시면 아실 거예요.
Number 객체의 속성입니다. max value, min value라고 해서 자바스크립트가 나타낼 수 있는 최대 숫자, 최소 숫자를 가르쳐줘요. 근데 뭐 우리가 엄청나게 큰 숫자를 쓸 건가? 예, 물론 쓸 수도 있기는 하겠죠. 근데 그럴 일이 지금 초반에 많이 없을 테니까 그냥 이런 게 있다라고 넘어가도록 할 거고, 전 None이라고 있죠. not a number라고 하는 문자나 숫자가 사칙연산이 돼서 이제 이상하게 나올 때, 그럴 때 나는 숫자가 아니다 라는 속성을 갖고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바스크립트가 숫자로 나타낼 수 없는 숫자를 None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양의 무한대, 음의 무한대 뭐 이런 게 나와 있는데 역시 수학적인 개념이기는 하죠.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Number 객체의 method도 확인만 하고 한 개의 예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객체의 method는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숫자를 문자열로 반환하는 저 toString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Number라는 함수를 보여드리기도 했죠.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 나머지 세 개들은 전부 다 뭘 하는 거냐면 우리가 숫자가 있을 때 정수가 있고 소수자리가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게 있을 때 소수자리로 어떻게 몇 자리까지 표시할 건가, 그렇게 반환을 해서 표시를 하려고 할 때 쓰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건 이 toFixed. 그래서 이 매개, 매개 변수 안에다가 숫자를 쓰게 되면 그 소수자리 수만큼 반환한다, 뭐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우리는 요거 한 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개 변수에 지정한 소수자리만큼만 반환을 하게 되는 네, 그런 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문제를 통해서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에게 국어, 수학, 영어 점수를 입력받아서 평균을 구하는 프로그램을 구하시오. 우리 이거 첫 번째 변수 배울 때부터 했었던 내용이죠? 근데 그때는 그냥 구했다면 이번엔 평균이잖아요. 삼으로 나누죠. 그래서 숫자가 삼으로 나뉘는 숫자가 아니라면 소수자리로 처리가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소수자리가 많이 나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단 소수 둘째 자리까지만 반환하시오. 그래서 예시는 이렇게 나올 수 있게 경고창에 뜨도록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한테 값을 입력받는 건 프롬프트 함수를 쓰는 거죠. 그래서 미리 써놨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건 쉽게 쓰실 수 있죠. 그럼 이제 평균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ar avg라고 하는 변수를 선언을 할 거고요. 이때 평균이라는 거는 세 개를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누는 거죠. 그래서 kor 더하기 eng 더하기 Math 이렇게 적고 나서 삼으로 나눠주는 거죠. 이거를 alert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정말 잘 나오는지에 대해서 테스트를 조금 해볼 거거든요. 그러고 나서 확인을 해보시면 제가 계산하기 편하게 백이라는 숫자를 적어볼 거예요. 백, 백, 백 적으면 원래 백이 나와야 되는데 너무 높은 숫자가 나오죠. 그 이유는 프롬프트 함수가 반환하는 건 문자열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백 더하기 백 더하기 백 했더니 일, 공, 공, 일, 공, 공, 일, 공, 공 이런 큰 숫자가 되거든요. 그걸 삼으로 나눠서 지금 나온 결과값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어떤 함수를 쓰셔야 되냐면 number라는 함수를 쓰셔가지고 문자를 숫자로 변경해 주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확인해 볼게요. 여기서 또 백, 백, 백 이렇게 처리하면 백으로 잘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근데 이때 좀 애매한 숫자를 쓰게 된다면 칠십, 팔십, 팔십오 이렇게 써볼게요. 저렇게 소수점이 너무 길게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소수 둘째 자리까지만 표시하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 경고창에다가 문자를 먼저 쓸게요. 평균이라고 이렇게 쓰는 거죠. 평균 콜론 하고 이제 점수를 나오게 하실 건데 에이브이지한테 toFixed라는 걸 주셔가지고 소수 둘째 자리까지만 표시해라 이렇게 하고 나서 뒤에다가 문자열로 점을 연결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확인해 볼게요. 아까 적었던 점수죠. 칠십 점, 팔십 점, 팔십오 점 이렇게 적으면 저렇게 소수 둘째 자리까지 잘 나오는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이때 쓰는 걸 toFixed라는 함수를 쓰시면 됩니다. 수업 네 번째, Math 객체의 method예요. Math 객체는 수학 객체인데요. 선언이 없습니다. new라는 키워드를 사용하지 않는 유일한 기본 내장 객체거든요. 우리가 수학자는 아니잖아요. 수학적인 공식을 만든다든지 하진 않을 거죠. 그리고 이제 와서 만든다고 해서 자바스크립트가 그걸 수용할 거라는 보장도 없고요. 그래서 우리는 자바스크립트가 미리 내장해 놓은 수학적 공식만 가져다 쓸 거거든요. 그게 바로 속성과 method라는 거죠. Math 객체의 속성 역시 그냥 어떤 것이 있는지 먼저 보도록만 할게요. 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디서 많이 보던 원주율, 제곱근, 자연로그, 재밌겠죠, 굉장히. 네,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Math 객체의 method도 역시 정말 많아요. 다 외울 순 없으니까 역시 몇 개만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좀 정리를 해놨는데 어, 한번 여러분들이 쭉 읽어보시고 공부를 좀 더 해보신 다음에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숫자를 정수로 만드는 ceil, floor, round라는 method를 한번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원주율을 변수에다 담아볼게요. var pi라고 해서 Math, 수학 객체가 갖고 있는 파이다 라고 이렇게 선언을 해주시면 되고요. 경고창에다가 테스트로 숫자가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삼 점 일사 어쩌고저쩌고 저렇게 잘 나오는 거 보이시죠? 우리가 어렸을 때 외운 삼 점 일사. 사실은 삼 점 일사에서 끝나던 게 아니었죠? 저렇게 소수자리가 깁니다. 그래서 요거를 정수로 한번 만들어 볼 거거든요. 경고창을 계속 띄우는 건 그러니까 문서에 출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document write로 이제 출력을 하실 거고 올림을 처리를 해볼 거예요. 그러면 Math라는 걸 주셔가지고요. Math의 ceil이라는 method를 주시고 그 method 내부의 매개 변수로 저 파이라는 값을 줄 겁니다.
그리고 엔터 처리가 되게 br 태그를 좀 쓰도록 할게요. 자, 그럼 확인해 보시면 무조건 올려버리니까 사라고 나오는 거 보이시죠? 삼 점 일사지만 사로 바로 올려버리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림이에요. 자, 똑같이 다 쓰시고 나서 내림은 floor라는 method를 씁니다. 그럼 여기를 영어로 변경을 하시고 내리는 거죠. 무조건 내리니까 뭐가 나올까요? 삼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처리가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네, 라운드라는 건 소수 첫째 자리가 오 이상이면은 올리고 오 이하면, 아, 오 미만이면 내리는 거죠. 근데 삼 점 일사이기 때문에 내려서 나오기는 할 거예요. 그래서 라운드라고 하도록 할 거고요. 반올림 처리를 한다고 하면 라운드라는 영어로 변경을 해주시고 확인해 보시면 반올림에도 삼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정수를 만드는데 올려서 표시할지 내려서 표시할지 반올림을 할지 지정하는 method들이었어요. 그 다음에는 랜덤이라는 method로 볼게요. 랜덤이라는 거는 영에서 일 사이에 소수자리 수인 숫자를 반환하는 method예요. 대신 매개 변수는 없습니다. 그냥 호출만 해서 사용을 하실 거예요. 예제를 통해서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var라고 해서 num이라고 쓰고 Math random이라는 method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랜덤 method는 매개 변수가 없어요. 그리고 나서 확인을 해보셔야 되겠죠? alert 경고창에다가 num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소수자리가 나오죠? 그리고 나서 또 눌러보면 다른 소수자리가 나오고요. 매번 다른 숫자가 이렇게 랜덤하게 나와요. 똑같은 숫자가 나오는 게 아니라 저렇게 반환돼서 나오죠. 근데 우리는 저런 소수자리를 원하는 경우는 많이는 없잖아요. 그래서 일부터 십 사이의 정수를 랜덤하게 반환을 해볼게요. 자, 그럼 이제 일 사이에 십 사이의 정수를 랜덤하게 반환을 할 건데 정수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var int라고 해서 저 num을 가지고서 활용을 할 건데요. 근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얘를 정수로 만든다는 거는 영과 일밖에 처리가 안 됩니다. 그렇겠죠? 영이거나 반올림이 되니까 일이 되거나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영과 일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곱하기 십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ath random에다가 곱하기 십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alert로 int 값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새로 고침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정수가 이제 나오실 거거든요. 새로 고침을 계속 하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수가 나오시게 될 거예요. 근데 방금 영 나온 거 보이시죠? 영이 나와요. 왜 그러냐면 영에다가 십을 곱해도 영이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는요, 구라고 곱한 다음에 영에서 구까지 나오고 나서 더하기 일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값을 어떻게 하냐면 내림 처리하는 거죠. 소수자리는 다 내림 처리를 할 거여서 가로를 쓰고 나서 Math floor라는 거를 주셔가지고 이 값에다가 더하기를 일을 하시면 이렇게 정수가 나오면서 네, 랜덤한 숫자가 저렇게 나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방금 계속 육만 나와서 제가 당황을 했는데요. 그럴 수도 있겠죠. 계속 육만 나올 수도 있는데 랜덤한 거니까 네, 이렇게 계속 바뀌어서 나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다 확인해 보고 싶지만 계속 누를 수는 없으니까 여기까지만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준비한 수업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니가스터디 테스트와 오쌤의 답변 시간은 이번 편은 없습니다. 지금 배운 내용만 갖고는 문제를 만들기가 좀 애매하기도 한 것 같고 질문하실 만한 내용이 크게 없을 것 같기도 해서 다음 시간인 기본내장객체 array까지 배우고 나서 이 세 개를 다 응용하는 것을 한번 문제를 내보도록 할게요. Next level 기본내장객체 array. 공부는 누가? 니가. 오쌤의 니가스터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봬요.